태권도 종주국인 대한민국, 그중에서도 춘천시가 새로운 태권도의 메카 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를 위한 구부능선을 넘었다는 소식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관련 동의안이 춘천시 의회를 통과한 건데요. 곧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까지 개막하는 만큼 태권도 도시로서의 춘천의 위상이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승환 기자입니다.
과반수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세계태권도연맹 본부에 대한 춘천 이전 협약 동의안이 지난 10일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일부 진통이 있었지만 시의회는 당초 50년이던 사용 허가 기간을 30년으로 수정해 가결했습니다. 5년 단위 자동으로 연장되는 협약 연장 방식도 새롭게 갱신하는 형태로 바꿨습니다. 혈세 낭비를 사전에 막고 춘천시와 태권도연맹 본부가 지속 가능한 상생 방안을 마련해 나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유치를 위한 협약 동의안이 춘천시의회를 통과하면서 이번 주 협약 확정이 기대됩니다. 춘천시는 협약을 위한 사전 동의 절차를 완료하면서 오는 19일 연맹과 협약 체결을 통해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시는 국비 95억 원 등 사업비 190억 원을 투입해 2026년까지 송암동 일대에 세계태권도연맹 본부를 건립할 방침입니다. 연면적 3,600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들어설 예정인데 서울 광화문에 있는 세계태권도연맹 본부와 관계자들이 순차적으로 춘천에 둥지를 틀 전망입니다. 춘천시는 각종 국제대회와 회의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춘천은 213개국의 회원국을 가진 WTO 본부를 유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춘천의 국제도시 이미지 브랜드 상승이 높아질 거고 국제회의라든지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충분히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본부 유치 확정과 함께 오는 18일부터 일주일간 송암동 일대에서 열리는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에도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른 뒤 향후 각종 국제 태권도 행사를 유치하기 위한 교두보로 삼겠다는 겁니다. 이번 축제에는 전 세계 63개국에서 5,700여 명이 참가합니다. 팔각형 링 안에서 단체 겨루기를 펼치는 옥타곤 다이아몬드 게임부터 화려한 발차기를 볼 수 있는 시범 경연 대회까지 다양한 경기가 펼쳐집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하게 네 가지 대회가 한꺼번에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의의가 굉장히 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올해 이 1회 대회를 얼마만큼 성공리에 잘 치러내느냐에 따라.
태권도 중심 도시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는 춘천시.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가 임박한 가운데 19일 공식 개막하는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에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tv뉴스 정승환입니다.